자, 돌아왔습니다. 제이리스 장정훈이 설명해드리는 리뷰를 들어오신 여러분들께 축하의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완벽해, 완벽해. 자, 오늘도 억소리 나는 차량 한번 이렇게 모시고 왔는데요. BMW의 SUV의 꽃, 그리고 SUV 중에도 정말 전통이 긴 SUV입니다. 왜냐면은 요즘 X7이나 이런 차종들에 대해서는 사실 역사가 깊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차량 BMW X6 30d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역사가 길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꾸준한 사랑, 그리고 꾸준한 판매율, 꾸준히 재고가 없기 때문입니다. 장난 아니야. 세 가지 모두 다 충족을 하는 그런 꾸준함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X6 30d 같은 경우에는 1억 1,560만 원의 차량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요즘 P1- 뭐 P2- 해가지고 옵션이 상위되는 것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뭐 실질적으로 옵션이 빠진다라고 하면 레이저 라이트와 막 나파 가죽 시트 뭐 다 빠지는 것들도 있고 뭐 에어서스 빠지는 것들도 있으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 어떤 차량에 어떤 옵션을 하실 건지 미리 알려주시면은 선점 가능하니까 빠르게 초이스 한번 해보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남자들 초이스 좋아하는 거 아시죠? 예, 초이스 상당히 좋아하실 거예요. 낮이든 밤이든. 예. 정신 나간 놈은 거의 처음 봤습니다, 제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헤드라이트를 보시게 되면은 레이저 라이트가 있는 것으로 봐서 옵션이 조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 패키지 30D로서 굉장히 X6 라인 중에는 굉장히 인기가 많다라는 거를 다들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Iconic Glow kidney grille도 한번 잠시 한번 볼 텐데요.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하니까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 kidney grille 뭐 하단부랑 해가지고 여기 LED가 이렇게 쭉 있는 부분들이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고 kidney grille 안에 엔진 열을 식히는 장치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닫혀 있을 때도 있지만 뭐 열려 있을 때도 있고 뭐 아마 그럴 겁니다. kidney grille 같은 경우에 M 스포츠 패키지라 그런지 실버 크롬 유광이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무광으로 들어가 있는 게 저는 훨씬 더 고급스럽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하단부 범퍼를 보시게 되면은 메쉬 그릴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역시 M 스포츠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를 저번에 찍을 때 M스럽다라고 얘기했는데 욕하는 것 같다고 뭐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M 스포츠 같습니다. 이건 인정해줘야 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M 스포츠 패키지에 범퍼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굴곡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건 물론이고 범퍼에 이런 굴곡된 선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윤곽이 더 돼 보인다 라고도 말씀을 좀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측면을 가가지고 X6의 매력을 한껏 발산을 한번 해보면서 한번 추가적인 설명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측면을 한번 와봤는데요. 자, 측면 같은 경우에는 4935mm로서 5m가 되지 않는 길이를 가지고 있지만 쿠페형 라인이 이렇게 쭉 떨어지다 보니까 차량 자체가 굉장히 넓어 보인다라는 것까지도 영상에서 아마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억소리 나는 차량이다 보니까 스펙 또한 무시 못하는 그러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요. 286마력에 66.3토크라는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력은 좀 딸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출력 자체는 가솔린이 따라올 수 없는 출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죠? 아시잖아요? 자, 그리고 전면 휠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오, 휠 진짜 큽니다. 한 20인치 정도 될 것 같은데 딱 보니까 21인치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휠 자체가 저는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수입차 중에 휠 디자인은 저는 이게 거의 최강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걸 보시는 분들이 단단하지 않고 견고하지 않고 탄탄하지 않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BMW 자체 내에서 생산을 하는데 굳이 이거를 그렇게까지 약하게 생산을 해낼까요? 과학적인 기술을 모두 다 투입을 시켰기 때문에 디자인을 잡고 경량화도 시키고 그리고 탄탄함까지도 구성을 해낸 그러한 M스포츠 패키지만의 타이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휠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캘리퍼 같은 경우에도 정말 BMW가 이건 좀 잘 만든 것 같은 게, 요즘 전기차나 친환경적인 요소들의 차량들을 보면은 다 블루로 돼 있는데 BMW의 캘리퍼 시그니처 컬러는 블루 컬러입니다. 그래서 되게 친환경적인 차량으로 조금 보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캘리퍼도 블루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M 스포츠 패키지다 보니까 M 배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부에 카메라가 여기 있는 걸로 봐서는 around view의 기능도 정확하게 들어가 있다. 여기 밑에 안 들어가 있냐? <laughs> 여기 살짝 옆에 들어가 있네. 장난 아니야. 자, 그리고 A pillar, B pillar, C pillar 쪽을 보시게 되면 크롬으로 되어 있지만 조금 더 고급스럽게 원가 절약을 하지 않고 원가를 조금 더 투자한 이런 무광 재질의 크롬 실버가 들어가 있고, 이쪽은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전체적인 마감재를 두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게 X6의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 X5를 타시는 분들은 아, X6를 사고 싶은데 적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X5나 X7으로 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죠. 하지만 그런 적재를 조금만 포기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이렇게 멋진 쿠페형 라인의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뭐 헤드룸이 뭐 낮다, 뭐 legroom이 좁다 이런 얘기보다는 그냥 디자인적인 면으로 승부를 보다 보니까 아, 정말 뒤에 태가 이쁘다, 뒷방댕이가 이쁘다, 진짜 X6는 뒷방댕이가 너무나도 아름답고 이쁘다. 그래서 X5를 선택을 안 하고 X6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앞모습이 아닌 뒷모습으로 선택을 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후면부 어떤지 한번 지금 당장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를 한번 와봤는데요. 어우, 진짜 후면부 아름답다, 아, 섹시하다, 끝내준다. 귀엽진 않고요, 약간 섹시한 것 같아요. 뒤태가 약간 찌그러뜨려 놓은 아이언맨의 모습을 약간 연상케 하는 것 같은데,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좀 묵직하게 좀 크게 만드는 스타일을 추구를 많이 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요즘은 이렇게 얇은 추세의 테일 램프를 많이 구사를 해내는데요. 안전까지도 겸비를 해줘야 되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얇게 나와 있고 그 옆에는 이렇게 굵직하게 나와 있다는 게 이 차량의 시그니처 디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스포일러까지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튜닝을 원하시는 대표님들께서는 굳이 돈을 주고 하지 않아도 된다. 아시겠죠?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단 범퍼를 보시게 되면은 M스포츠 패키지에 하단 범퍼가 추가가 되어 있다 보니까 디퓨저 또한 스포티한 매력이 들어가 있는 디퓨저가 첨가가 되어 있고, 머플러 팁 같은 경우는 굉장히 웅장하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머플러는 한 발 한 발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듀얼 머플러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트렁크를 안 볼 수가 없겠죠. 근데 이 차량이 트렁크가 또 그렇게 작지 않아요. 근데 X5에 비하면은 이제 윗부분이 좀 작은 것 뿐인 거지 트렁크 규격을 보셨을 때 좁은 차량의 트렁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까? 오, 굉장히 넓고 아늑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뭐 하단의 히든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에어가 들어가 있어서 반자동입니다. 이렇게 하면 쫙 올라갑니다. 근데 굉장히 넓다는 것까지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X6에 대한 트렁크에 대한 보완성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이 나왔지만 이런 히든 스테이지를 주면서 그런 부분에 대한 단점을 많이 보완을 해냈다라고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뒤에 이제 캠핑족들을 위한 이제 뭐 시거잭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uggage 같은 경우에는 soft luggage가 아니라 hard luggage이기 때문에 조금 단단하다. 조금 무거운 물건 올려놔도 떨어지지 않고 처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luggage 스크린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안타까운 게 하나가 있다라고 하면 뒷좌석을 폴딩할 수 있는 버튼이 없기 때문에 뒷좌석을 폴딩을 하실 때는 뒷좌석에 가셔서 직접적인 폴딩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폴딩을 하실 때는 당연히 luggage는 빼주셔야지 차박이 가능하다, 아니면 조금 더 큰 적재 물량을 소화를 할 수 있다라는 말을 끝으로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독고다이로 혼자 한번 찍어 볼 텐데요. 이렇게 around view 카메라도 있고 LCD 계기판도 존재를 하고 있고 paddle shift는 묵직하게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안타까운 게 이게 플라스틱 재질로 나온다는 게, 이 리모컨 자체들이 핸들 리모컨이 플라스틱으로 나온다는 것도 조금 안타까울 뿐더러 통풍이나 열선을 만지는 이런 버튼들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에어컨 온도를 높이거나 낮출 수 있는 이런 버튼들만 알루미늄으로 들어있는 건 좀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까 생각을 하네요. 원가 절약을 여기서 조금 했구나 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이시나요?
저 앞에 보시면은 3 시리즈 뒤에 살짝 여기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는 당연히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지만 장점들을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런 hexagon 알루미늄 트림 같은 경우에는 BM에서 진짜 잘 만들어내요. 그리고 이렇게 디지털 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디지털 키 같은 경우에는 이 측면을 보시게 되면은 충전을 하시는 구멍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건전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5핀으로 충전을 하셔야 되고, 이 카드키가 지금 BMW에서 나와가지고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카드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일반 키보다는 인식이 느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터치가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 조그 셔틀을 만져가지고 옵션 조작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여기에 뭐 기본적인 옵션 사항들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일 많이 쓰는 게 뭐 차 이제 뭐 높낮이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뭐 요것과 그리고 뭐 스포츠 모드, 뭐 comfort, eco pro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간만에 뒷좌석 셀프 모드로 한번 찍어보면은 이 차량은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참 보돌보돌합니다.
<laughs> 야, 좋다 이거.
게다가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요 정도로 한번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뒷좌석에는 이렇게 sunblind가 있어가지고 sunblind를 이렇게 유용하게 여름철이나 뭐 겨울철에도 사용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안타깝게도 4존 에어컨은 들어가 있지 않고 3존 에어컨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BMW가 이 팔걸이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정말 견고하고 단단해요. 뭐 이 정도에서 한번 뒤에는 마무리를 한번 해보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제이리스 장정훈이 설명해드린 억소리 나는 BMW X6 30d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오늘 나쁘지 않은 텐션의 컨디션까지, 그리고 실내에서는 약간 중저음으로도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마무리를 잠시나마 짓자면은 이 차량 1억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비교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비교를 하는데 비교만 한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차량을 빨리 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요즘은 초기 비용 0원으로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런 분들 승인까지 낼 수 있는 담당자를 찾는 게 여기서 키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 저희 제이리스에서는 절찬 판매, 어떤 판매? 특판, 특별 판매까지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좋은 견적, 그리고 빠른 출고, 승인까지 한 번에 만나보시면서 특판까지 만나보시게 되면은 조금 더 기적적인 놀라운 효과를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 한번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한번 주시면은 깊고 긴 인연, 그리고 오랜 인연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 리스 장기 렌트는 어디? 맞습니다. 제이리스에서 하시면은 특별한 판매로 기분 좋은 후기까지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 여기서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샥, 샥, 샥. <laughs>